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볼 제품은 zimo라는 회사에서 나온 legend super heroes라는 제품인데요. 뭐 미니 피규어나 그런 제품이 아니고 액션 피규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히어로 팩토리나 BIONICLE 같은 방식을 이렇게 슈퍼히어로즈를 바이오니클이나 히어로 팩토리 방식으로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총 4종이 나와 있습니다. 헐크, 아이언맨, 토르, 캡틴 아메리카 4종을 만들었는데, 기존에 보시면 이건 이제 요것도 이제 짝퉁이긴 하지만요. 요게 저기 레고에 보시면 요게 정품이 요런 게 있습니다. 요거랑 다르진 않고요. 얼굴은 거의 똑같이 생겼고요. 요렇게 비슷하게 생겼고, 요거는 레고 요것도 짝퉁이긴 한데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게 정품이랑 똑같이 생긴 거고요. 왜 되게 부러졌냐? 하여튼 요렇게 생긴 건데, 요거보다 좀 큰 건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zimo라는 회사를 제가 만들어 봤나 검색을 해보니까 예전에 BIONICLE 짝퉁이 나온 회사더라고요. 나온 회사인데 찾아보니까 그때 좀 품질이 별로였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, 하여튼 뭐 좀 독특한 게 나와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 4개 세트 해가지고 102안 한 17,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으니까, 하나에 정도 얼마야? 8,000원, 4,000원 정도? 네, 4,000원 조금 넘은 정도인데, 물론 이제 배송비 그런 건 별도고요. 예, 90004A 94피스라고 되어 있는데 토르입니다. 토르가 몰니르하고 볼슈터도 희한하게 돼 있네. 또 이런 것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옛날에 바이오니클에 있던 건가? 그런 걸 들고 있고요. 예, 얼굴이 참 문방구 가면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? <laughs> 문방구에서 파는 그 조잡, 그 멋진 가면이 아니고 조잡한 가면. 오, 느낌은 이제 뒤쪽에 BIONICLE 이용한 것 같은데요. 얼굴도 그렇고요. 히어로 팩토리보다는 그거 이용한 것 같고, 자, 밑에 보시면 또 코믹 북스도 갖다 갖다 붙였습니다. 자, 멀리는 나와 있고요. 아이언맨하고 싸우는 모습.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토르가 이렇게 나왔나요? 실제로 좀 되게 늦게 나왔네. 또 이렇게 돼 있는데 박스가 좀 상당히 크게 나왔습니다. 예, 박스가 상당히 큰데 어떨지, 자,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짠짜라짠짠. 얼마나 또 멋진 거를 별로 기대하지는 않고요. 예, 얼마나 재미를 줄지. 야야야야야, 오, 망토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망토가 왜 이렇게 커? 자, 문화 짝퉁답게 1번, 2번 그런 거 없고요. 자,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고 망토가 무진장 크네요. 아하, 거기다가 몰리느도 그 무진장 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몰리는 아직 못 봤고요. 자, 이렇게 설명서가 있는데 이건 레고 홈페이지에 없는, 뭔가 거창한데, 저번에 어떤 분이 그 댓글로 알려주셨는데 뭐 바이오니클의 뭐 몇 가지 종류에서 이렇게 따와서 만든 게 아닌가 싶어서 알려주셨는데, 예, 한번 만들어 보면 알겠지요. 자, 저번 건 조금 불만이었는데 이번 건 어떨지. 자, 문방구 가면부터 볼까요? 어우, 그래도 좀 괜찮다. <laughs> 예, 마네킹 같은 느낌인데 저번에 토르 이렇게 얼굴에 쓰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잖아요. 그것도 비슷한 느낌 들기도 하고. 자, 미니피규어 찾아봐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피스가 좀 많은 건 아닌데, 예, 그래도 좀 깔끔하게 정리하고, 예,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? 품질은 이전에 만들었을 때보다 많이 좋아진 것 같고요. 근데 좀 아쉬운 게 <laughs> 블록이 중요한 게 이런 게 하나가 없어가지고 캡틴 아메리카 거를 미리 뜯어가지고 거기서 하나 끼냈습니다. 제가 봉지에 흘렸나 아무리 찾아봐도 봉지에도 없고, 예, 또 부품이 하나 빠져 있네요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단계는 히어로 팩토리랑 비슷한 방식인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은 이렇게 저기 사진을 촬영을 해놨네요. 사진 촬영을 한 거를 이렇게 해놔가지고 사진 촬영을 해놓게 되면 더 좋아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막상 보다 보면 좀 짜증납니다. <laughs> 왜 사진으로 해놨고 그래, 그림으로 그려놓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, 예, 꼭 사진이 제대로 나와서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. 예, 약간 좀 단순하게 해서 눈에 딱딱 잘 보이게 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자, 독특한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요. BIONICLE 방식으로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하셔서 그 다음에 사진이 또 애매하구나. 요걸 아마 여기다가 이렇게 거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설명이 제대로 안 나와 있는데 그냥 여기다가 밀어서 넣으라고만 돼 있는데 여기 거는 걸 겁니다 아마. 예, 걸어서 아마 나중에 봉을 끼우겠죠. 아니면 말고요. <laughs> 다시 하면 되니까. 자, 이거 옛날에 BIONICLE 뭐 하나 하다가 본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자, 요 봉에다가 동그란 거 두 개를 끼워줍니다. 자, 블록 품질이 좀 깔끔해졌고요. 옛날에 어떻게 지저분했는지 어떤지 확실히 기억은 안 나는데, 자자자자자. 이렇게 블록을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. 레고까지는 아니어도 짝퉁 중에서는 참 깨끗한 편, 그런 느낌인데, 자, 이렇게 끼우신 상태에서 요 양쪽에서 요걸 이렇게 끼워서 고정을 해주십니다. 자, 테크닉적인 요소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짝퉁이 뭐 잘 만들었다기보다는 레고에 있는 거를 응용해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5번까지 했고 6번에 자, 이런 블록 두 개가 있는데, 자, 동그라미 쪽에다가 두 개 끼워주시고요. 가끔 보시면 이런 게 좀 헷갈려 가지고 정확하게 여기다 이렇게 끼우셔야 되는데 이렇게 대충 안 보시고 이렇게 끼우시게 되면 안 돌아갑니다. 예, 그런 거 조심하시고요. 자, 여기에다가 이쪽을 또 이렇게 끼워주라고 되어 있네요. 아직까지는 이게 어떤 테크닉으로 돌아갈지 모르겠는데, 자자자자자, 7번 7번에 이것도 설명이 너무 아름다워. <laughs> 자자자자자. 몇 번 종종 말씀드리지만, 예, 그 만든 사람 입장에서는 아니 어떻게 이걸 못 알아보지? <laughs> 라고 할 수도 있지만, 예, 처음 사용해보는 입장에서는 도대체 뭔 소린지 알아먹을 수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도 그런데, 예.
가끔 보면 이제 제가 그런 거 갖고 뭐라고 그러면, 단비스님 만들어 보세요. 예, 당신 얼마나 잘 만드세요 라고 하시는데 진짜 못 알아먹겠는 경우가 많습니다. 지금도 보시면, 예, 밑에다가 끼우라고 그러는데 밑에다 어디다 끼우라고. 예, 물론 이제 위에 걸 좀 보면서 해석하시면 되겠지만 좀 애매하게 있더라고요. 예, 만든 사람 입장에서는 아, 당연히 여기다 끼워야지, 그걸 뭐 당연한 걸 물어봐 <laughs> 라고 할 수도 있지만 꼭 당연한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자자자자자. 자, 이렇게 끼워주시고 이제 요걸 돌리시면 두 개가 같이 동시에 이렇게 돌아가죠. 돌아가고 여기에다가는 요거를 하나 또 이렇게 끼워주랍니다. 끼워서 어허, 기어가 여기 하나 더 물리는 거죠. 자, 벌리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돌아갑니다. 양팔 돌아가고요. 뒤쪽에도 이렇게 두 개가 동시에 돌아가네요. 자, 여기까지 해서 7번 완성했고 8번 달려가 봅시다. 뭐야? 7번하고 또 갑자기 붕, 설명서 아름다워. 자, 이거를 끼워주려는데 이렇게 어디다 끼워주려는 얘기가 더 정확하게 없네요. 느낌이 대충 요 정도일 것 같습니다. 자, 어쩌란 말이냐. 그리고 위쪽에서 이렇게 끼워주시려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위쪽에다가 요거를 파이프를 하나, 핀을 하나 끼워주시고, 그 다음에 요렇게. 아따 참. 자, 집에 있는 뭐 바이오니클이나 뭐 그런 게 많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지만, 웬만해서 <laughs> 이거 부품 찾기도, 테크닉 같은 거 많으신 분들은 또 가능할 수도 있겠다. 테크닉하고 히어로팩토리 제품 있으신 분들은 지금까지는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쪽 완성했고요. 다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리는 뭐 일반적인 히어로팩토리 방식이나 뭐 크게 다를 바 없을 것 같은데, 끼워지는 소리가 뭐 괜찮은 편입니다. 뭐 아주 힘들지도 않고, 예, 딱 좋은 정도? 물론 레고만큼 경쾌한 소리는 아닌데 뭐 이렇게 주저앉을 정도도 아니고요. 좋아 좋아. 옛날에 내가 그 지모를 하면서 아마 지모미라고 한 것 같은데 꽤 잘 나온 것 같네 이번 건요. 심기일전을 했나? 예, 새로운 사람을 뽑아서. 자, 무슨 예술 조각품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12번까지 끝냈고, 자, 여기에다가요, 이거 가슴 끼는 거잖아요 보통 이거는요. 히어로팩토리 보통 거에서 여기다가 이렇게 뭐 등허리 같은 거 끼우는 거를 가져다가 끼우셔가지고, 발목 보호대로, 등치도 크게 나온다. 자, 또 하나 똑같이 만드셔서 이쪽에다 하나 끼워주시고요. 자, 잘 서보세요. 그리고 이번 거는 요거에다가 짠짜라짠 짠짠 두 개 이렇게 끼워주셔서 이번엔 옆쪽에 가드로, 자, 하나, 두 개 똑같이 끼워주시고요.
자, 이게 토르인가? 라는 <laughs> 생각은 아직 좀 들긴 하지만 가봅시다. 자, 이번엔 팔입니다. 주먹에다가 검은 거 볼관절 끼워주시고, 그 다음에 회색 볼관절 끼워주셨어. 어디다 끼우는 거야? 이제 팔이 돌아가는 거니까 양쪽 팔 끝에다가 끼워주려네요. 자, 양쪽 끼워주시고 준비 운동 아이고, 지금 거꾸로 끼웠네. <laughs> 에이, 바보 같으니라고. 자, 뒤로 돌려놓고 했네요. 뭐 주먹은 상관없으니까요. 다리만 바깥 끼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팔 내려주신 상태에서 자, 준비 운동 시작. 뒤를 돌려주시면 이렇게 바이오니클에서 나오던 그런 모습. 요즘 그 BIONICLE 옛날 것도 그렇고 요즘 것도 이렇고 요즘 것도 이런 거 있죠. 양쪽 움직이는 게 있고 한쪽 움직이는 게 있는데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번엔 팔에다 또 보호대 차이겠죠. 상당히 이쁘게 차는데 요거는 조금 약간 촌티가 나긴 하네요. 촌티가 나긴 하고 이렇게 되신 거 양쪽 팔에다가 하나, 두 개. 근데 지금 내가 히어로 팩토리를 하는 거야, 토르를 하는 거야, <laughs> 바이오니클을 하는 거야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자, 이번엔 요런 거 블록 가져다가 위쪽에다가 껴주시고요. 자, 아직까지 슈퍼히어로즈라는 생각은 전혀 안 듭니다. 자, 이제 반 정도 완성을 했는데요. 이번에는 요 주먹 같은 거, 주먹으로 종종 사용하는 거죠. 그걸 넣다가 끼우셔서 요거를 또 포인트 또 애매하게 잡아놨다. 아무래도 여기 같습니다. 요 사이에다가 장식을 이렇게 하시는 것 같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나 끼우셔서 장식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점점 조금씩 멋있게 되어 가는 것 같은데 이제는 가슴으로 갑니다. 자, 이것도 히어로 팩토리에 있던 거죠. 바이오니클은 모르겠네요. 자, 요거를 매번 가듯이 요 가슴에다가 끼워주시고요. 예. 저 뒤에 보시는 제품들도 이런 식으로 하죠. 아이언맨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해서 끼우고 뭐 비슷한데, 예. 그거를 잘 응용한 것 같네요. 그래서 가운데다가 끼워 주십시오. 근데 넌 또 왜 빠지시냐? 자, 제대로 꽉 끼워 주시고요. 제가 잘못 끼웠나 봅니다. 자, 그리고 바이오니클의, 근데 다리가 잘 안 서. 자, 잘 쓰세요. 자, 바이오니클의 얼굴이죠. 얼굴이고, 그 다음에 아, 여기 꽂혀 있었네. 어디 갔나 했더니 <laughs> 찾았습니다. 네, 없다고 뭐라고 했는데 저기 들어있네요. 그리고 뇌 꽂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뇌에다 철심을 박아줍시다. 수술해서 이렇게 하면 이제 누르게 되면 머리 그 가면 같은 거 빠지고 그랬었죠. 이렇게 하신 거 가져다가 그냥 끼우시는 게 아니고, 자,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시고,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으자자자자자 목에다가 이제 끼워줍시다. 끼워주시면 됐고요. 얼굴 이렇게 완성이 됐고, 지금까지는 터미네이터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뒤쪽에다가 망토를 끼우는데요. 망토는 아하, 그 뒤쪽에다가, 자, 요 핀에다가요, 요거 이렇게 끼워서 하나, 그 다음에 둘 끼워서, 이거 저번에 다스베이더 할 때 그거 한 거 같은 비슷한 느낌이죠. 그리고 또 포인트가 좀 애매한데 아마 여기 구멍에다가 끼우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다스베이더도 했었고, 저번에, 아 맞다, 저기 저거에서도 했었죠? 그게 뭐더라? 그게 뭘까요? 저 키마지였나? 예, 키마에서도 이렇게 뭐 액션 피규어라고 해서 이런 제품들도 종종 있으니까, 이건 좀 잘못 끼운 것 같은데 느낌이 내가. 아니면 말고요. 자, 하여튼 중국 매뉴얼 같은 거 보면서 나는 좀 그리면서 잘 그려야지 하는 생각이 드는데, 여러분도 나중에 이제 커시게 되면 뭐 매뉴얼 이거 아닌 것 같은데, <laughs> 그쵸? 가만히 있어봐. 포인트가 잡기가 근데 여기밖에 꽂을 데가 없는데, 예, 여기밖에 안 보이고요. 꽂을 데라고는 뒤쪽에, 예, 여기인 것 같습니다. 여기인 것 같고, 설명서에도 대충 보면 요쯤인 것 같으니까 이대로 갔고요. 자, 이번엔 몰리드 망치, 토르 망치인데요. 예, 이건 좀 너무 아쉽다. <laughs> 이렇게만 끼워버려. 그래도 그 기존에 가지고 있는 레고 방식의 그거 중에서는 가장 큰 겁니다. 예, 가장 큰 거고요. 예, 하여튼 묠니르. 아, 발음도 안 돼. 자, 이렇게 하신 거 앞쪽으로 돌리셔서. 자, 이제 왠지 좀 각이 안 나와. 자, 묠니르 망치 하나 드시고요. 물론 이제 이따가 이제 얼굴을 다 끼우게 되시면 될 것 같은데, 다리 관절에 슬슬 문제가 생기는 게 이제 느껴지죠. 예. 이게 이제 짝퉁과 정품의 차이인데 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. 벌써부터. 그리고 나셔서 몽둥이 하나 집어주시고요. 그리고 요게 이제 볼슈터가 되는 것 같은데, 여기에서 볼슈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뭐 볼슈터 가는 거 아마 요거로 또 끼워서 눌러주는 것 같은데, 아닌가? 이거 그 옛날 그 화살 방식인 것 같은데, 일단 만들어 보면 알겠죠. 만들다가 보여드릴 텐데. 자, 여기에다가 설명 너무 아름다워. 자, 이쪽을 밀어 주시고요. 야, 이게 이렇게 뻣뻣해가지고 이게 발사가 돼? 안 될 것 같은데. 네. 이거 밀어서 발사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안 들어가. 이런 아름다운 경우가 있나. 아따.
자, 10분째 지금 땀이 나도록 쩔쩔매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박혀갖고 안 빠집니다. 앞뒤로도 안 되고 뒤로도 안 되고 별의별 도구를 다 해도 안 되는데요. 그냥 포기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가는 건데 하여튼 뭐 대충 나가는 모습만 보여드린다고 치고요. 아, 손 아파. 여기 지금 빼내온 좀 바이오니클에 있는 건데, 원래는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겁니다. 약간 좀 고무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눌러서 가지고 발사를 하는 건데, 얘네는 이 고무 있는 방식도 아니고요. 좀 더 희한하게 돼 있습니다. 마음에 안 들어 갑자기. 자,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독특한 블록이 하나 있는데요. 요런 블록이 있었는데 이게 옛날에 바이오니클에 있던 건지 모르겠습니다. 끼우셔서 원래 요거랑 뒤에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거라고 되어 있네요. 요거까지는 껴지겠다. 요것도 안 들어가네. 너무 약해서. 자, 이렇게 뭐 대충 걸친다고 치고요. 발사는 어떻게 옆에다 끼워야 되나? 참, 그나마 조금 마음에 들다가 말이야. <laughs> 완전히 분위기 잡쳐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끼워주시고 뒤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주셔서 그 다음에 요거를 또 이쪽에다가 끼워주시고, 이건 또 들어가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. 이쪽에다가 이것도 또 들어가다, 아, 이건 여기만 걸쳐만 있는 거구나. 걸쳐만 있는 거고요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들어가기, 저기, 요따가 이게 지금 안 들어가죠? 여의주 나와라. 자, 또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. 뭔가 안 되기 시작하면 <laughs> 이러는 것 같은데, 아, 전혀 안 들어가죠. 그럼 들어간다고 치게 되면 뭐 이걸 눌러서 뭐 이렇게 요걸 확 눌러서 발사를 한다는 얘기인데 지금 안 들어갑니다. 자, 포기하고요. 대충 뭐 그렇게 생겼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도 모양은 꾸며봅시다. 토르 건데. 아, 참네. 좋았다가 말았네. <laughs> 그 저기 다른 제품이랑 바꿔볼까 했는데 다른 제품에는 좀 이상하게 다 제품마다 다르더라고요. 들어있는 게 달라서 어떻게 또 보여드릴 수도 없고요. 애매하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앞쪽에다 이거 이렇게 멋지게 끼워주시고 뒤쪽에다가 파이프 연결하셔서 멋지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머리에다가 자, 요거 이런 식으로 하셔서 저거 거미 뭐 있고 그러잖아요. 그거랑 비슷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얼굴 옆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끼워주시면 됩니다. 얼굴 걸어서 주신 다음에 요거 뒤에 거 눌러주시면 이렇게 머리 빠지고요. 터미네이터로 변신합니다. 토르가 아니었어. 자, 뭔가 좀 처음에는 야, 이거 좀 기대를 가져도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, 막판에 가서 좀 아쉽게 작동을 하고 있네요. 마음에 안 들어. 국내에 들어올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로는 이제 바이오니클에서는 요렇게 좀 이렇게 밀어주는 방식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고무 제품이 없어가지고요. 그냥 손가락으로 밀어서 그냥 쏘는 방식입니다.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니까 만약에 밀게 되면 여기 넣고 이렇게 네, 이렇게 잘 나가죠. 이렇게 하는 게. 이거는 벨라에서 진짜 오래전에 나온 건데, 자, 이런 제품도 있고요. 네, 뭐 다른 거 다 못 끼우니까. 자, 여기 완성된 모습입니다. 자, 얼굴은 그 뭐 문방구 가면 <laughs> 그런 거죠. 허접한 느낌 되기도 하는데 또 나름 잘 만든 것 같기도 하긴 하지만 좀 눈동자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건 없어서 아쉽고요. 가슴은 이게 토르가 맞나 싶기도 한데 뭐 토르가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죠. 네, 이렇게 생겼고, 다리 쪽은 뭐 히어로 팩토리나 뭐 BIONICLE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어깨 쪽에 보호대 되어 있고, 뭐 묠니르 망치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 볼 슈터 방식 되어 있는 거 있고, 자, 옆쪽에도 보시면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얼굴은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면서도 또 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망치 하나 마음에 듭니다. 묠니르는 이렇게 되어 있고, 뒤쪽에 보시면 망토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망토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네, 멋있게 되어 있어서 저번에 보여드린 그 다스베이더랑 좀 비슷한 느낌이죠. 그리고 뒤쪽을 돌려주시면 테크닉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양팔이 돌아갑니다. 예, 뭐 별 큰 의미는 없긴 하지만, 예, 이런 기능이 된다. 이건 원래 뭐 바이오니클에서 되던 거고, 예전 바이오니클도 됐었고 요즘에 나오는 바이오니클에서도 이렇게 돌아가는 게 있죠. 예, 그런 제품인데, 아, 많이 좀 허접하네요. <laughs> 조카 주면 삼촌 이게 뭐야? <laughs> 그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아, 별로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하여튼 이런 희한한 제품도 있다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레고 정품에는 조커 있고 아이언맨 있고 헐크 있고 그 다음에 배트맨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더라? 하여튼 뭐 대여섯 가지 종류 있습니다. 그런 건 있는데 좀 나온 지가 오래돼서 그런지 좀 구하기 힘들긴 힘든데 인터넷 찾아보시면 있긴 있는데, 이런 걸 이제 액션 피규어라고 하는데, 요건 이제 액션 피규어라기보다는 그냥 BIONICLE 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예, 그런 거 참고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 헐크, 그 다음에 뭐 있어? 아이언맨, 그 다음에 캡틴 아메리카 세 정도 있는데요. 하나씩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